안녕하세요. 저는 IVP에서 일하는 이제 설요한 간사고요. 제 옆에는 소위 이 바닥의 네임드 이정규 목사님이 이제 나와 계십니다. 오늘 다룰 책은 스티븐 웨스터홈이라는 학자가 쓴 칭의를 다시 생각하다 라는 책입니다. 캐나다 맥매스터 대학교에서 성서학을 가르치고 있는 분이고요. 특별히 바울 서신에 집중해서 연구하시면서 이제 관련 학자들과 논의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분입니다. 국내 번역서로 소개된 거는 아마 이제 이 책이 처음이지 않나 지금 생각하고요. 원래 더 묵직한 책들이 있는데 일단 얇은 책을 하나 내면서 가볍게 첫 발을 내드려봤습니다. 바울에 관한 이른바 새 관점이 유행하고 또 관련 서적이 상당수 번역이 된 지가 벌써 꽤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요. 저희도 이제 특별히 관련 저자인 톰 라이트 책을 내기도 했고요. 이 책은 이제 그런 새 관점 학자들의 해석, 특별히 바울이 말한 칭의에 초점을 맞추어서 전통적 관점에서 이제 해당 논의를 비평하는 책입니다. 이정규 목사님은 이 책의 추천사를 써주셨고요. 이 책 편집하면서 꼭 이정규 목사님의 추천을 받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정규 목사님이 신학을 어떻게 목회에 적용할지, 반대로 말하면은 목회에 어떤 신학이 필요할지 늘 이제 관심을 기울이는 분이셔서 이런 신학적 논의가 이제 어떻게 유의미할지를 짚어주시리라는 이제 기대를 이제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추천사 의뢰를 드렸고 이렇게 인터뷰까지 하는 자리를 이제 마련해 보았습니다.
네, 저는 시광교회라는 교회를 한 11년 정도 됐습니다. 개척해서 섬기고 있는 이정규 목사고요. 이 주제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연하게 됐습니다. <laughs> 출몰? 네.
이 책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주제에 대해서 글을 쓴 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존 파이퍼 가장 유명하죠. 그 이후로 이제 소위 개혁파 혹은 새관점파라고 불러야 될까요? 이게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책을 냈는데 상대적으로 굉장히 공정하게 새 관점을 다룹니다. 본인이 생각할 때 소위 전통적 이해가 이들의 새로운 이해하고 부딪힐 때 전통적 이해를 수정할 이유를 발견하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161페이지에 결론이 나와요. 고대인들은 은혜로운 하나님을 찾는데 관심이 없었다는 주장으로 전통적인 해석을 일축할 수가 없다. 이 해석은 1세기 유대인들을 공로주의라고 잘못 이해한다는 주장이나 비그리스도인 유대인 역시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했다는 주장에 의해서 기각되지 않는다라는 문장을 쓰는데, 이 문장의 내용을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새관점 쪽에서 주장하는 여러 내용들을 수용한다 하더라도 오히려 전통적인 이해를 풍성하게 한다. 이게 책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저는 그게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왜냐하면은 새관점을 막 무조건 비판하면서 새관점 쪽의 학자들이 이루어내놓은 업적들을 다 쓸데없고 뭐 사실 이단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공정치 않아 보였고 실제 사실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업적들이 수용되고 이해되면서도 어떻게 하면 전통적인 관점을 동시에 이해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제3의 대안을 내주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추천하고 싶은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이 대표적으로 6명을 다루고 있거든요. 스텐달, 샌더스, 던, 라이트, 라이자넨, 더글러스 캠벨까지 각 학자들의 메인 저작이라고 할 수 있는 문헌들을 하나씩 갖고 와서 그 책의 내용을 개괄하고 유의미한 지점들을 포착을 하고, 그럼에도 자신이 현재의 관점을 고수하는 이유, 이제 그 매 장이 이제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간명하면서도 압축적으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새관점주의자들의 책도 읽어 오셨을 텐데 이들의 책이 어떤 도움을 주었나요?
네, 네. 예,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이분들의 글들을 읽으면서 제가 느꼈던 지점이, 아, 이분들은 역사학자에 가깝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역사학자의 관점에서 신약을 연구할 때랑 목회자적 관점에서 신약을 연구할 때가 좀 다릅니다. 둘 다 필요한데 저는 주로 이제 오른쪽에서만 봤거든요. 근데 이제 역사학자의 관점에서 신약 전반과 그리고 1세기 유대 문헌들을 분석한 글들을 읽으면서 굉장히 공감을 했던 지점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이제 이분들이 동일하게 입을 모아서 지적하는 1세기에 그들이 믿고 있던 유대교는 행위 중심적 율법주의 체계를 가진 종교가 아니었다. 오히려 은혜 중심의 언약적 종교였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거 구약 이해하고도 맞닿아 있습니다. 구약이 행위 중심적 율법주의를 말하고 있는 책이냐? 아니거든요. 은혜 복음이 담겨져 있는, 제 입장에서 누군가 또 구약학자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구약도 충분히 이신칭의의 메타포를 굉장히 많이 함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연히 그 구약을 이어받은 1세기 유대교가 그걸 이어받지 않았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사료에 근거해서 역사적으로 명징하게 분석해냈다는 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되었고, 바리새인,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제 비난했던 예수님과 바울의 논적들이었죠. 바리새인 혹은 유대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던 신앙을 좀 더 섬세한 결에 의해서 분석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약 성경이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된 면이 있어요.
목사님 보시기에 칭의 논쟁의 쟁점이 과연 무엇이냐라고 보시느냐에 따라서 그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두 가지 이유가 서로 상충돼 보일 수도 있고요. 제 이해의 한계 내에서 소위 새 관점을 주창하는 분들이 전통적인 칭의 이해를 오해했다고 보이는 부분이 명징하게 보였습니다. 예컨대 이런 거죠. 갈라디아서 2장을 주장하면서 여기서의 의라는 게 사실은 이제 법정적인 측면에서의 의라기보다는 언약 공동체 안에서 받아들여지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갈라디아서가 지적하고 싶은 진짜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정당하게 여김받을 수 있느냐 이런 차원의 문제라기보다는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비난하고 있는 사람들은 자민족 중심주의다 이렇게 보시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게 사실 웨스트홈의 주장이긴 한데 도대체 그 자민족 중심주의의 뿌리가 뭐냐는 거죠. 율법주의거든요.
그러면은 그들이 율법주의적 종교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그들이 율법주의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근데 율법주의는 신학이라기보다는 인간 내면의 operating system에 가까운 것 같아요. 역사를 보면은 저는 율법주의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었거든요. 이거는 이신칭의를 철저하게 믿는 사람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나는 루터의 전통적 이신칭의를 철저하게 추구하고, 톰 라이트는 루터의 전통적인 이신칭의를 믿지 않지. 쟤는 이단이야. 그리고 나는 올바르게 이신칭의를 믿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더 우월해. 이 사람은 이신칭의를 믿고, 그러니까 오직 믿음만으로 하나님께 받아들여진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본인이 하나님 앞에서 더 괜찮은 존재인 이유가 이신칭의 교리에 대한 이해가 내가 상대보다 더 정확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사람의 생각이 아닙니다. 지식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사람, 즉 공로로 의롭다함을 받는 사람들의 생각인 거죠. 제 생각에는 던이나 샌더스 같은 경우에는 율법주의라는 것을 지나치게 단순하게 이해한 것 같습니다. 율법주의는 훨씬 더 심리적인 측면이 있는데 그걸 간과하고 인간 내면의 이해라든가 목회적 측면에서는 율법주의를 지나치게 단순하게 이해한 게 아닌가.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너무 실용주의적인 이유 아니냐라고 누군가 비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목회자니까요. 평생을 엉망진창으로 살아오다가 막판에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 죽기 직전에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 설 자격이 있냐라고 누군가 묻는 것을 제가 그 앞에서 서서 대답을 해야 되는 순간들이 옵니다. 그때 제가 의의 전가와 전통적 방식의 이신칭의를 철저하게 믿지 않는다면 저는 기쁨으로 당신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 조건 없이 예수님만큼 의롭다고 여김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기쁜 소식을 못 전하는 거잖아요. 아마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바울에 대한 새 관점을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말할 거라고. 근데 저는 전적으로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그렇게 못할 것 같거든요. 최소한 저는 실용적인 측면에서 은혜의 복음을 순수하게 유지하는데 전통적인 방식의 이신칭의가 가장 은혜의 복음을 잘 보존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추천사에서 칭의, 논쟁이 목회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한 사람은 이 책을 꼭 보아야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저는 이 책 전체에서 2장과 3장이 가장 목회적으로 유용한 지점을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2장과 3장에서 인간론을 다루거든요. 웨스터홈의 인간 이해 이면에 굉장히 깊이 있는 인간 내부의 절망과 복음에서의 희망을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목회적으로 아주 유용하거든요. 목회적으로 칭의에 대한 전통적인 이해를 보존한다는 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절망을 잘 지적해줌으로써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 왔을 때에도 견딜 수 있게 만들어주고 인간에게 결국 당신도 하나님께 조건 없이 사랑받을 수 있다는 소망을 전해줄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봤거든요. 이게 학술적인 책이고 목회적으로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저는 굉장히 목회적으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IVP에서 예수님의 기도학교라는 <laughs> 책도 이제 내셨잖아요.
네.
주기도문에 관한 좋은 설교이자 훌륭한 기도 입문서다 이해를 하고 있는데, 본인에 대해서 좋은 얘기하면 되게 민망해하세요.
네.
하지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칭의를 더 잘 이해하면은 더 깊이 기도할 수 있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부터 출발하잖아요. 내가 죄인인데 내가 용서받아야 의롭다고 해야 그 다음에 신분이 아들이라는 신분이 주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칭의가 없으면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의 특징을 굳이 말해보자면 매 챕터마다 칭의를 중심으로 한 복음을 녹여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기도를 할 때 복음을 떠올리고 칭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영화롭고 아름다운 신분을 떠올리면서 담대하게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독려하는 게 제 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녹여낸 게 맞아요. 왜냐하면 이 책 전체에서 이신칭의라는 단어가 딱 한 번 나오거든요.
네.
하지만 칭의의 신학이 목회적인 지침으로 녹아있다.
네, 네.
실천 지침으로 녹아있다. 그렇게 보시면
그 한 번도 쓰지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IVP 책 가운데 특별히 그러니까 지금 딱 소개하고 싶은 책이 있다.
네. 두 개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하나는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 이 책이 얇고 거의 뭐 그림책이나 다름없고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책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대단히 탁월하고 아름답게 그려낸 책입니다. 다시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레베카 피퍼스의 빛으로 소금으로. 이 책도 너무너무 탁월한 책인데 옛날 옛적 책이잖아요. 복음전도라는 주제를, 왜 복음전도 그러면 일종의 요즘 같은 경우는 폭력으로 여겨지거든요. 거의 상대방을 이해하고 섬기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방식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아주 고전적이고 아름다운 책이에요.
마무리 해보려고 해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책 많이 봐주시고요. 너무 네임드라서 제가 뭐 특별히 더 안 띄워드려도 되죠? 오늘 이렇게 마무리할까.
아니에요.